형이 나한테 달 때까지 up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코트라고 합니다. 34살이고요. 방송한 지는 10년 됐습니다.
가장 좋아하는 음식,
소고기, 해산물도 되게 좋아해요. 날로 먹는 거. 야식은 제 생활이죠.
운동은
전혀 안 한
코트 형이 존나 돼지 새끼.
삼성헬스라고 어플이 있는데 200걸음 이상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. 하루에 115걸음에서 150걸음 정도 이렇게 거의 뭐 이렇게 바퀴 달린 의자를 쓰기 때문에 걷지도 않아요. 이렇게 가기도 하고, 살을 빼고 싶은 이유는 제가 이번에 여자친구도 생겼고 시청자분들한테 사기를 많이 쳤어요. 항상 다이어트를 하겠다.
이번엔 진짜야.
처음에 시작했을 때 제 몸무게가 정확하게 82kg, 어느덧 120kg가 넘어가는 바람에 비만은 또 만병의 근원이잖아요. 같은 화면에 나와도 다들 제 배만 보고 채팅창에 배봐, 배봐, 저게 사람 배냐, 저 뭐 배 복수, 아니 저기
그동안 해본 다이어트들이 있으신가요?
소고기 다이어트, 방울토마토 다이어트, 이건 좀 할만했거든요. 3일에 한 박스씩 거덜내다 보니까 제가 무슨 코끼리도 아니고 저는 정말 낭떨어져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인간으로서의 실격, 이미 인간이 아닌 상태예요. 이번에 <laughs> 실패를 한다면 사람 새끼가 아니다.
네, 그럼 들어와 주세요.
그럼 누가 또 있나요? 아니, 이제 냉장고를 좀 살살 다루시지.
Surprise, motherfucker.
아니, 이런 말씀은 없으셨는데 저희 집 기물을 파손한다는 내용은 없었는데, 예, 좀, 어?
자, 이런 거. 이런 거는 다,
어제 LA 갈비 어제 산 건데,
와, 이거는 다 산 거야, 산. 배달 음식. 이거 이렇게 드시면은, 갈비탕.
아니, 냉장고에 있는 물건들 그거 다 가져가시면은, 어떡해.
갈비, 스파게티 소스.
스파게티 소스인데, 아하, 이런 거를, <laughs>
야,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, 이게, 이것도 또, 와, 이 50리터짜리 꽉 차는 건 처음 봐. 자, 이 정도면.
이렇게까지 하신다고요?
네.
저는 운동을 <laughs> 시켜달라 그랬지. 아, 또 이렇게 추우면서 운동을 해라.
다이어트가 끝나고 나면 맛있는 걸로 한번 사드리겠습니다.
아니, 진짜 이게 뭡니까? 예? 아니, 전 다이어트를 한다 그랬지. 여기서 물건 때려 부수고 집에 있는, 아니, 이것도 어제 장 봤는데, 아니, 고기를 이렇게 싹 다 빼가시면 어떡해요. 아니, 완전 풀떼기밖에 없잖아, 이거. 아, 장난.
쌀이 나와.
오이, <laughs> 아니 이건 안 가져가셨네.
It's real, man. Shit.
아니 뭐 하시는 분이길래 와가지고 <laughs> 깡패도 아니고 빼놓으셨으면 뭐라도 채워놓으시고 가셔야 될 텐데 굶으라는 건지. 배달 음식이 있긴 한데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. 잘하셨네요.
61kg에서 82kg가 표준이라고 나와요. 상당히 많이 초과가 돼 있죠. 체중은 지금 121.6으로 표준 이상. 체지방량은 뭐 독보적으로 표준 이상인데 체지방률 같은 경우도 심각하죠.
네.
다이어트를 하지 않으면 모든 합병증의 원인이기 때문에 혈관계 질환, 혈압계 질환, 관절, 발목, 무릎, 뭐 골반 틀어짐, 디스크.
비만은 또 만병의 근원이잖아요.
내장지방 면적은 지금 여기를 뚫고 나왔어요.
<laughs>
여기 만렙 찍는 거는 잘 드물거든요. 근데 여기 딱 보면 독보적인 게 하나 있죠.
네.
몸통의 지방량.
사람 새끼가 아니다.
종합평가를 볼 건데 5등급 중에 5등급이에요. 적정 체중이 81.2kg가 나왔습니다.
네.
마이너스 40kg 감량.
뭘 꼬라봐. 일단 너무 심각하다는 걸 느꼈으니까 무릎에 무리가 안 가는 선에서 일단은 좀 시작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. 네.
그래서 하루에 몇 끼 정도 드시죠?
엄청 먹어요.
시작 전에 간단하게 제가 신체 사이즈 먼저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.
네. 네.
124cm, 132cm, 61cm.
비만은 또 만병의 근원이잖아요. 제가 푸시업을 하나도 못해요.
전혀 기대 안 하고 있어요. 네, 올라오시고, 좋아요. 턱이 나한테 닿을 때까지. Up. 오케이. 땡! 최대한 쭉 와보세요. 최선인가요? 최선? 네. 더, 더, 더. 마이너스 21cm. 땡! 시간을 한번 측정할 건데 빠르게 하실 필요 없어요. 시작.
이건 아닌 것 같다.
편하게 일단 누워보세요.
네.
네. 자, 보통 시간은 일단 1분 정도.
네.
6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자, 더 할 수 있어. 한 두 개만 해볼게요. 6. 준비. 시작. 5. 자, 7. 더. 4. 네. 아, 충분한데 하나만 더. 자, 10개는 채우자, 10개.
아유, 아, 선생님.
자, 두 개만 준비. 자,
죽기 살기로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.
9, 라스트. 진짜 라스트, 진짜.
아니,
약속. 자, 마지막 준비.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, 바로.
아, 일주일치 운동할 거 다 한 것 같습니다. 와,
생각보다
저요? 살아있죠. <laughs> 뭘 꼬라봐. 트레이너분이 무서운 분이시네. 아니, 5번만 한다 그랬는데 5번 하고 나니까 4번 더 시켰어요.
진짜 라스트, 진짜.
두 배로 시키시.
아, 악마 같아.
지금 트레이너님 때려보시는 건가요?
네. 런할 준비 중이에요. 사기를 많이 쳤어요.
제가 봤을 때는 운동 하시는 거 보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.
정말요?
네, 여기서 이제 유혹에 넘어간다.
<laughs>
아, 이런 거는 약간 사람도 아니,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, 유혹이 생길 때마다 뺨을 맞으면 약간 턱이 돌아갈 수도 있어요. 네, 강도 설정은 두 분이 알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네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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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진짜야.